저희 교회 처음 오시는 분들이 한결같이 하시는 말씀이 저희 교회 찬양이 참 좋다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뒤에 앉아 계신 분 교만해지시는 것 같은데요. 근데 혹시 오늘 찬양 인도하신 전도사님 넥타이 색깔이 뭔지 아십니까? 어떻게 생겼는지 혹시 아시나요? 그럼 좀 더 쉬운 문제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지금 자기 앞에 앉아있는 사람이 몇 명 앉아있는지 혹시 아십니까? 이렇게 보시겠어요? 몇 명, 내 앞에는 몇 명 앉아있나? 지금 숫자를 세신 분들은 예배의 감격에서 빠져나오셨습니다. 김남준 목사님이 쓴 예배의 감격에 빠져라라는 책에 보면 교인들이 예배드리는 모습을 여러 형태로 설명을 좀 했습니다. 멀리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쳐다보고 있는 그 딴 생각파, 주보 보면서 뭐가 틀렸지, 오늘은 무슨 글자가 틀렸지, 뭐 꼼꼼하게 밑줄 그어가면서 이렇게 교정 보고 있는 교정파, 수시로 시계 들여다보면서 시간이 언제 끝나나 언제 끝나나 시간을 절약하고 있는, 절약할 수도 없는데 절약하고 있는 절약파, 뭐 안 그러면 자기 혼자 열심히 성경 읽으면서 나름대로 독서에 빠져있는 독서파, 이런 여러 종류의 사람들이 있다고 말을 합니다. 하지만 이런 태도의 예배는 모두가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예배를 견디고 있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예배를 드리십니까? 아니면 예배가 끝날 때까지 견디고 앉아 계십니까? 제가 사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제 새벽 예배에 앉아 계신 여러분들의 뒷모습을 제가 딱 보고 있으면서 아, 여러분들한테 해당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혹시라도 이런 예배 가운데에 빠져 있다면 내 모습을 다시 돌아봐야 되고 또한 내가 어떻게 예배를 드리는 것이 옳은가를 다시 한번 돌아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말씀을 좀 준비했습니다. 오늘 많은 교회들이 예배가 회복되어야 한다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예배가 회복되어야 교회가 살고 가정이 살고 내가 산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정작 예배가 회복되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얼마나 많이 알고 또한 그렇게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까? 어떤 목사님이 새로운 교회에 부임을 했습니다. 그리고 성도들 앞에 첫 주에 이렇게 선언을 했습니다. 자, 이제 우리 교회는 예배 회복을 하겠습니다. 제가 이 목회의 첫 번째 목표로 예배 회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일 먼저 예배 순서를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종땡 치고 시작하는 묵상, 성경, 기도 이런 순서에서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전하는 이런 예배 순서를 바꿨습니다. 그리고 이전에는 올겐과 피아노로만 예배의 반주를 사용했는데 이제는 드럼을 비롯한 모든 악기들이 들어와서 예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는 그냥 어두침침한 화면에서 이제는 온갖 영상과 조명들이 사용되는 그런 예배 형태로 모든 것들을 바꿔버렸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렇게 되면 예배가 회복되었습니까?
이렇게 현대 문화에 맞춰서 달라진 형태로 드리는 예배의 모습이 예배의 회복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그런데 제가 예전에 한국에서 장애인들이 예배 드리는 걸 봤습니다. 그 장애인들의 예배는 소리를 듣지 못하기 때문에 악기 이런 게 전혀 소용이 없습니다. 그냥 저처럼 들을 수 있는 사람을 위해서 어떤 사람들이 악기를 연주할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장애인들이 듣지 못하는 그분들이 예배드리는 도중에 눈물을 흘리고 감격해하는 모습을 봤습니다. 아니, 여전히 옛날의 예배 형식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어떤 교회가 있다면 그 교회 안에서 예배하고 있는 사람들은 한 명도 예배의 감격 안에 들어가지 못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분명히 예배가 회복되어야 교회가 살고 가정이 살고 여러분 자신이, 제가 살 수 있습니다. 이 예배가 무너져 버리면 우리의 영이 무너져 버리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삶의 부분들이 다 깨어져 버리고 회복되지 못한 상태로 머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예배보다 중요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이제 이렇게 중요한 예배의 회복이 어떻게 일어날 수 있을까? 오늘 이 새벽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본문을 통해 그 해답을 말씀에서 같이 발견하는 은혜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첫 번째로 예배의 회복은 어디에서가 아니라 어떻게가 중심이 되어야만 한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을 보면 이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마리아로 들어가십니다. 그리고 그곳 수가성 우물 곁에서 한 여인을 만나게 되십니다. 그리고 예배에 관한 대화는 20절 말씀부터 시작하게 되는데요. 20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당시 사마리아인들은 이스라엘 사람들과 왕래가 없었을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남쪽, 이 유다 남쪽 이스라엘에 있었던 사람들은 북쪽에 있었던 이 사마리아 사람들을 사람으로조차 취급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이 남과 북으로 나누어진 다음에 북쪽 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게 되거든요. 그런데 그때 앗수르의 지배를 받던 이 사마리아는 정책적으로 이 앗수르 사람들과 이렇게 혼합해서 결혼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못마땅하게 여긴 남쪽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게 성경적으로 혼합된 것이다, 이 성경적으로 말씀에서 벗어난 것이다 라고 여겨 아예 왕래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북쪽 이스라엘, 이 사마리아 쪽에서 볼 때는 남쪽 사람들이 얼마나 이 눈에 가시처럼 여겨지겠어요? 그래서 이 남쪽 유다 이 사람들이 바벨론에서 포로로 돌아온 다음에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할 때에 사마리아 사람들이 그 예루살렘 성전 건축하는 것을 방해를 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냐면 아예 북쪽 그 사마리아 쪽에다가 그리심산이라는 곳에 자기들이 예배할 예배 성전을 예루살렘 성전보다 더 크게 지어버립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앞으로 우리는 예배할 것이야. 이곳에 하나님이 계셔라고 선언해버립니다. 이런 역사적인 관계 속에서 지금 이 여인은 예수님에게 어느 곳이 예배하는 것이 옳은 것입니까? 라고 질문하고 있는 겁니다. 어느 곳이 예배하기에 좋은 장소입니까? 라는 데에 이 여인의 관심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런 여인의 이 관심과 같은 모습이 시대와 상황이 달라졌을 뿐이지 오늘 우리가 갖고 있는 관심과 크게 다르지 않다라는 것을 봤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어디가 좋은 곳인가를 봅니다. 어느 교회가 좀 더 잘 젖어 있고 시스템이 잘 되어 있고 어느 교회가 내가 예배드리기에 편안한 곳인가를 봅니다. 어느 교회에 가야 내가 드러나지 않고 묻혀서 잘 예배드릴 수 있을까를 봅니다. 어느 교회에 가야 내가 좀 더 덕을 볼 수 있을까를 봅니다. 이것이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의 생각입니다. 그런데 이런 여인의 질문에 대해 예수님의 대답은 어디서가 아니라 너희가 어디서 예배를 드리는 데에 관심이 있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예배를 드릴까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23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예수님의 관심은 21절에 있는 것처럼 네가 말하는 그리심산도 아니고 저기 예루살렘도 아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오직 예수님의 관심은 우리가 어떻게 예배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참된 예배는 오직 영과 진리로 드릴 때에만이 가능한 예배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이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는 뭘까요? 우리말 성경은 좀 의미가 좀 약하게 되어 있는데 원어나 영어 성경을 보면 이 영과 진리로라는 말이 εν πνεύματι, 이게 성령 안에서, 영어로는 in spirit and truth라는 말로 번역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과 진리로 예배드린다라는 말은 성령 안에서 예배를 드려야 되고 진리로 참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릴 때에만이 참된 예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성령이 예배 가운데 역사하지 않으면 깨달음도 없고 치유도 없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사죄의 확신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성령 안에서 예배할 때만이 우리 안에 거짓됨이 없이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뭔가 대단한 것을 준비하고 어떤 프로젝트를 준비해서 예배를 드릴 때에 그때 하나님이 보시고 야, 니네 준비 잘했구나, 그렇게 찾아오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예배할 때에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내가 들어가겠습니다. 성령의 임재 가운데 내가 있기를 원합니다. 라는 이런 고백과 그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자신의 모습이 있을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령 안에 예배드리기 위하여서 여러분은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성령 안에 예배드린다라는 것은 내가 가진 생각과 나의 편견과 내가 보고 있는 것들을 포기하고 오직 하나님 앞에 내 모든 것들을 맡기는 것에서 바로 시작되어지는 것이 성령 안에서 예배드린다라는 모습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에, 아니 이후에 우리 소중한 교회가 드려지는 예배는 이렇게 성령 안에서 드려지는 예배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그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찾아오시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뭔가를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성령 안에 들어서 예배하기만 하면 하나님이 그때 우리를 찾아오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로 예배 회복은 십자가 앞에 나아갈 때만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오늘날 우리 교회, 현대 교회가 갖고 있는 많은 교회들이 직면하고 있는 가장 큰 문제는 예배 가운데에 회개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데 있습니다. 이것은 동일하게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성령 안에서 예배하지 못하는 일들 때문에 나타나는 결과이기도 합니다. 예배자들이 예배 가운데 자신의 죄를 깨닫지 못하면 그만큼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는 모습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성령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면 그 거룩하신 하나님의 임재 앞에 우리가 나아가면 우리는 반드시 우리의 죄된 모습을 바라볼 수밖에 없습니다. 구약의 제사를 드리는 그 모습을 보게 되면 이제 사람들이 자기의 죄를 회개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기 위해서 짐승들을 가지고 옵니다. 그러면 제사장이 그 짐승 위에 손을 얹고 이 사람의 죄가 이 짐승에게 전가됩니다. 옮겨갑니다. 이렇게 선언하며 기도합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그 다음에 그 짐승의 각을 뜨기 시작합니다. 반을 쫙 갈라서 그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이 다 앞으로 나오면 내장과 살과 기름들을 다 분해서 나누고 콩팥과 쓸개를 나누고 하는 일들을 제사장이 합니다. 그런데 그 모습을 상상해 보십시오. 그러면 그 번제단 위가 뭐가 되겠습니까? 온통 핏물이 됩니다. 한 사람만 제사를 드릴까요? 아니요. 수많은 사람들이 제물을 가지고 와서 그렇게 제사를 드리면 예루살렘 성전 전체가 그 성전 앞에서 드려지는 그 모든 제사의 형태가 온통 피로 물든 그런 모습으로 변해버리고 맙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와 같이 끔찍한 방법으로 제사의 규례를 정하셨습니다. 왠지 아십니까? 사람들이 자기 대신 죽어져가는 그 제물을 보면서 내가 저기 죽어야 되는 건데, 내가 저렇게 각이 떼어져서 저렇게 죽어야 되는 건데, 그런데 나의 대신 저렇게 죽는 그 짐승의 모습을 보며 내가 지은 죄가 얼마나 대단했던 것인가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아니, 그 나를 대신해서 죽이시는, 그래서 그 죄를 없이 하시겠다라고 선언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 것인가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예배는 이런 모습으로 드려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나왔을 때에 나의 죄된 모습을 발견하고 내가 죽을 수밖에 없었지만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살리셨는가, 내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이렇게 살아있다라는 것 자체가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인가를 우리가 돌아봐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많은 예배 안에 이 십자가의 보혈이 사라졌습니다. 기쁨의 찬송은 있으면서도 그 죄를 회개하는 회개의 고백이 사라져버렸습니다. 막 즐거워하고 뛰고 찬양하는 청년들의 찬양하는 모습들이 있지만 너무 열심히 막 설교를 하다 보니까 이게 찬양하는 모습이 있지만 그 청년들의 모습 안에서 정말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간절한 모습으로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는 그런 일들은 많이 발견하지 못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에 먼저 예배자로 서기를 원하신다면 내 안에 있는 죄를 고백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십자가 앞에 내 모습을 돌아보고 십자가 앞에서 하나님, 나는 이러한 사람입니다. 나는 이러한 모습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런 나일지라도 하나님이 나의 죄를 깨끗하게 씻어주시겠다라고 선언하셨기에 내가 오늘 그 믿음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갑니다. 이렇게 회개의 모습, 죄의 모습을 돌아보는 그런 모습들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을 때에 우리의 예배가 참된 회복의 예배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참된 예배의 회복은 삶으로 연결되어져 가야만 한다라는 겁니다. 제가 신학교 때 채플 드리는데 아직도 기억에 남는 한 채플이 있습니다. 한 교수님이 예배 시간마다 교수님들이 올라오셔서 이제 예배를 인도하시는데요. 다른 채플과 마찬가지로 기도하고 찬송하고 설교하고 그렇게 끝났습니다. 근데 보통 예배가 어떻게 끝나냐면 설교가 끝난 다음에 찬송하고 그 다음에 교수님이 축도를 하시고 그렇게 끝납니다.
그런데 그 시간에는 설교가 끝나고 나서 그 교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제 수업 시간에서 계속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축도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단에서 그냥 내려가셨습니다. 학생들이 웅성웅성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뭔가? 이게 예배가 끝난 거야? 저 교수님 뭔가 빠뜨리신 것 같은데? 그런데 그리고 나가셨습니다. 아예. 제가 그 장면을 지금까지도 기억하는 건 우리의 예배가 여기서 축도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참된 예배의 삶은 본문에 나오는 사마리아 여인처럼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자기가 지금까지 소중하게 여겼던 것들을 다 버려버리고 하나님 중심의 삶으로 변화되는 것에서 참된 예배의 모습이 드러난다라는 것입니다. 그 사마리아 여인은 예배를 통해 하나님이 주신 기쁨과 감격을 맛보게 됩니다. 나에게 일어났던 놀라운 은혜들을 경험하게 되면서 그는 자신이 가졌던 모든 것들을 버려버리고 마을 동네로 들어가 야, 내가 만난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너희들도 와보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참된 예배를 드리셨다면, 여러분의 예배 가운데 참된 회복이 일어났다면, 여러분의 삶에서 여러분들은 반드시 와보라고 증거하는 삶의 모습이 나타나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맨 처음 여인이 예수님을 만났던 장면을 혹시 기억하십니까? 여인은 예수님에게 물에 대한 질문을 던집니다. 왜냐하면 이 여인이 갖고 있었던 그 고민은 내가 어떻게 하면 이 태양볕 아래 남들이 보지 않는 그 시선을 피해, 남들이 보는 시선을 피해서 보지 않는 시간에 물을 길러 올 수 있을까에 대한 문제가 이 여인의 문제였습니다. 이 여인의 관심은 오직 어떻게 하면 물을 얻을까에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참된 예배를 드리고 난 이후에 그녀의 모습에서 바라볼 수 있는 것은 그녀가 더 이상 물에 관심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예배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에게는 다 이 여인과 같이 마르지 않는 물과 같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나올 때 그냥 나오지 않고 여러분들의 가슴 속에 마음속에 어떤 고민들이 다 있을 겁니다. 그 물과 같은 문제들이 어떤 사람에게는 건강이기도 하고 어떤 사람에게는 학업이기도 하고 어떤 사람에게는 직업이기도 하고 물질이기도 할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 여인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참된 예배를 드렸을 때에 그 여인의 삶이 더 이상 물에 있지 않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참된 예배를 드리고 나면 우리의 관심이 더 이상 우리의 물질이나 건강이나 그 어떤 것에 있지 아니하고 예배를 드리는 그 본질의 모습으로 돌아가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 것인가에 대해서 관심을 갖기 시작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예배를 드리십니다. 아니, 우리가 지금까지 수많은 예배를 드려왔습니다. 그런데 그 예배 안에서 하나님을 만나셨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의 삶에서 계속 뭔가 하나님을 만난 증거의 모습이 나타나야만 합니다. 우리의 삶에서 예배자로 설 수 있도록 기도하십시오. 나의 삶의 모습이 예배의 삶으로 나타나도록 기도하십시오. 내가 더 이상 이 교회 건물 안에서만의 예배가 아니라 내가 이제 하나님을 만났기에 그 경험한 하나님을 나가서 증거하는 삶, 더 이상 나의 문제 안에서 허덕이는 삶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 앞에서 내가 드려지는 그 삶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은 예배를 드리기 위해 일주일을 살아가십니까? 아니면 일주일을 살다가 예배를 드리십니까? 예배의 회복은 여기에서부터 시작합니다. 나의 삶의 중심이 예배가 되고 예배가 삶이 되는 사람은 십자가의 능력과 은혜 속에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그런 예배자를 찾으십니다. 그 예배자가 옆에 앉은 아내, 남편, 아니 옆에 앉은 다른 사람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건 내가 그 예배자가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내 아내가 은혜를 받았고 남편이 은혜를 받았고 이 예배 안에 있는 모든 다른 사람들이 다 은혜를 받아도 내가 은혜를 받지 못하면, 내가 참된 예배자가 되지 못하면 아무 상관이 없는 겁니다. 우리 소중한 교회의 예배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내가 하나님이 찾으시는 참된 예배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예배자로 서서 예배의 회복 가운데에 있는 그 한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 간절한 마음이 모든 우리 교회 예배 가운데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